오늘 성례식 예배가 축복이고 능력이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성경 66권의 거대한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강물을 이루어 성경 마디마디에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로마서에서는 거대한 바다가 되어 사람들 마음을, 구원을 받은 영혼들을 찾아 적시곤 합니다. 특별히 로마서의 전체 주제는 복음이 주는 가장 큰 축복인 이신칭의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다 하여 본질적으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죄인인데 죄인이 아니게, 의인이 아닌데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 복음에 대하여 사도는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말입니다. 복음. 여러분 개인적으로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떠하십니까? 복음이 성경 속에 진열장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내 인격을 적시고 내 삶을 적시고 내 생각을 적셔 이전과 이후가 달라지게 해야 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원어로 유앙겔리온으로 좋은 소식, 복된 소식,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기쁜 소식이요, 복된 소식이요, 좋은 소식입니다. 처음 아기 예수 오실 때 천사들을 통하여 선포되어진 메시지가 누가복음 2장 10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비교해서 그 어떤 소식보다 큰 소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유일한 소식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기쁜 소식, 좋은 소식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환경을 초월하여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만이 아닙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는 시간과 환경을 초월하여 공간을 초월하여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해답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난해서 어떻게 살아? 예수님이 있잖아. 우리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 예수님이 있잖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 예수님과 하자. 그 예수님은 시간과 모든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 모두에게 해답인 것입니다. 기쁜 소식이죠. 복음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 복음이 주는 축복은 구원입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 문제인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이니 사도행전 4장 12절은 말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아니 종교적 관점에서 보면 왜 예수님만 길이고 길이냐, 다른 종교도 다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예로 서울 가는 길이 뭐 고속도로도 있고 전철도 있고 여러 길이 있지 않냐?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서울 가는 길, 세상에서 세상을 찾는 길은 불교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다 길이 있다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구원, 영원을 가는 길은 아멘합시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죠. 복음이 주는 축복이 구원이라면 막연한 복음이어서는 안 돼요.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믿는 복음, 나의 복음이 되어야 한다. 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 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복음의 자부심이 있습니다. 복음의 자부심. 복음의 자부심. 로마서 1장 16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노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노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복음에 대한 자부심이요 확신입니다. 사도에게 있어 복음은 부끄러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최고의 자랑이요 자부심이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당시 복음의 소리는 사람들에게 멸시의 대상이었습니다. 한 종교 논리였을 뿐입니다. 이 복음은 같은 하나님을 말하는 유대인들에게도 꺼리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는 이 복음이야말로 최고의 자부심이요 자랑이었습니다. 로마의 권력 앞에서도, 최고의 학문 헬라 철학 앞에서도, 논리 중에 논리인 헬라의 문학 앞에서도, 신비로운 예술 앞에서도, 최고의 모든 상황 속에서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 복음은 최고의 자랑이요 자부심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으로 아멘으로 영접한 사람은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선 사람들이요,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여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요, 땅에 살지만 하늘을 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자부심입니까? 바라기는 나는 세례를 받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이 자부심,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나 믿을 수 없는 예수, 아무나 알 수 없는 그 예수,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가 되었고 나의 구원이 되었다. 이것은 감동이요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 앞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오늘 세례를 받는 또는 학습을 받는 유아 세례를 받는 우리 모두 이 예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기에 우리는 오늘 또 마음껏 축하하고 축복하며 이 성예식이 진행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